야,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좋아. 됐어.
아, 안 가봤는데 이번엔.
잘했다. 태현이 잘했어. 야, 화이팅 하자, 화이팅.
어, 좋아. 근영이 왔다, 근영이 왔다.
아, 좋아. 아, 급했어.
나이스 킥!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나간 거 아니야?
와, 좋아.
아, 좋아. 야, 이거 좋아.
킥 나오고.
됐어, 됐어.
킥 나와, 빨리 나오려고 나오고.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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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그거를 왜 그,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은영이 슛이었어?
잘했어, 잘했어. 어쩔 수 없어.
응.
아, 이거. 좋았어.
어우, 잘했어. 잘 막았어.
좋았어, 좋았어. 수비 좋다.
발바닥 붙여, 발바닥 붙여, 발바닥 붙여.
어, 걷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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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내.
땡겨, 땡겨, 땡겨.
아니야, 붙어.
걷어내, 걷어, 걷어내, 걷어내. 그렇지.
도현아, 수비 들어가, 도현아, 수비 들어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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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도현이 좋아, 도현이 좋아.
미친놈 몇 명도 없네.
달라해, 달라해. 그렇지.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좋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들어온 사람 봐, 들어온 사람.
좋아. 야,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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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어.
음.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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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근영이 잘한다.
땡겨.
좋아, 좋아, 좋아. 역습이다. 어, 수비야. 어, 수비하고 있어.
왜? 아, 교체.
어, 현승이가 수비하는구나.
지금 다리가 안 좋아, 현승이가.
그렇지, 슛! 어예!
다 주전 빼라.
아따.
화이팅, 화이팅!
현승이를 지금 많이 아픈 것 같아요, 지금.
포기하지 마.
그죠?
어, 지금 감기 걸렸어. 진짜 감, 목, 목 감기 걸려갖고. 어.
반칙!
빨리 빨리.
옷 잡는 것 좀 봐줘. 옷 잡는 거, 옷 잡는 것 좀 봐줘요. 옷 잡는 거.
옷을 누가 잡어? <laughs> 그죠?
드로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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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로링.
옷을 누가 잡어?
그러게.
지금.
상대방이 우리 상대방 저희 팀이 잡으면 우리 봐준.
아.
천천히 해, 천천히.
화이팅 화이팅.
주고.
그렇지. 붙어 붙어 붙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진짜 잘 못 찍은 것 같아. 지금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 못 찍은 것 같아.
어?
골대에서 걸린 것 같아.
아, 그래? 괜찮아.
아이씨. 나도 흥분하다 보니까. <laughs> 지금 사 대 일이에요?
오 대 일, 오 대 일이야, 오 대 오 대 일인 것 같아.
오 대 일이에요?
오 대 일, 오 대 일이야. 아이고.
사람 봐.
<laughs>
핸들.
어, 예. 아, 저건 잘 힘들지.
그렇지. 아.
앞에다 줘도 돼.
빨리! <clears throat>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음.
붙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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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줘.
좋아, 좋아.
아우.
자, 민채 줘. 슛! 망설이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슛!
아우!
괜찮아. 망설이면 안 돼.
자, 화이팅, 화이팅.
오. 오.
안 보인다.
괜찮아요.
끝날 때가 됐는데.
끝나겠지. 오 대 일? 사 대 일? 오 대 일인 것 같은데? 오 대 일 맞죠? 네.
아, 저 파울하는 거 봐. 그냥 뛰어, 그냥 달려. 그냥 달려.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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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냥 준비, 준비, 준비. 잘했어, 하자.
가운데. 민창아, 수비 좀.
자, 방출하세요, 방출하세요.
빨리 해.
빨리 줘.
애들이 방식을 뺏어 몰라요. 분위기 봐, 분위기 돌아가. 좋아, 분위기 올라.
오, 좋다. 오.
어.
붙어줘, 붙어줘.
선수, 선수. 아니, 손을 엄청 쓰세요.
그래.
좋아. 잡아.
아. 뒤로 가, 뒤로 가.
<laughs> 공 밑으로 들어갔나 봐. 골.
아이고.
아우. 골이 있네. 씨.
나이스 골킥!
천천히 잡고. <laughs> 이겼다. 아유.